흑염소진액. 흑염소는 영양가가 높고 지방이 적으며 단백질이 풍부하여 많은 사람들이 건강보조식품으로 선택하는 건강한 천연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흑염소와 달리 지리산 방목지에서 자란 흑염소는 영양학적 이점이 더 많고 체내 흡수도 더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영양소를 품고 있는 흑염소의 효능을 소개하고 간편한 섭취를 돕는 흑염소진액 함께 추천드려보겠습니다. 흑염소는 연령에 상관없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는 효능이 많습니다. 특히 노인, 몸이 허약한 직장인, 임신을 준비하는 부부, 운동선수, 빠른 회복이 필요한 환자 등 다양한 사람들이 이 건강식품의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연구와 임상시험 결과를 통해 입증된 흑염소의 영양가치는 놀랍습니다. 단백질과 아미노산 조성부터 풍부한 미네랄과 비타민 함량까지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흑염소는 기본적으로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어 손발이 차가워지는 데 효과가 있고 보호작용도 있습니다. 내부 장기와 사례, 특히 흑염소의 주성분인 아라키돈산은 인체가 스스로 생산할 수 없어 반드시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인데요. 특히 흑염소는 다른 고기에 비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므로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좋습니다. 남성의 체력을 이야기할 때 언급되는 아연 함량이 높아 남성의 기력 회복과 활력 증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줄여주는 동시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고콜레스테롤과 고혈압에 매우 좋습니다. 심근경색, 뇌졸중 등 위험한 심혈관 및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에게 매우 유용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흑염소 고기는 질기고 특유의 향이 있어 엑기스로 섭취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추출물을 제조할 때 한약재를 첨가하고 고온에서 끓이는 방법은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한약은 전문의의 확인 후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춰 복용하시면 문제가 없으나 함유된 성분과 함량을 모르실 경우 역효과가 나거나 부작용을 겪으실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지리산에서 사육되는 흑염소는 최근 주목받고 있으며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는 자연환경에서 방목되고 사육되기 때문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의사의 철저한 검진을 거쳐 허가받은 도축장에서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도살되어 부드럽고 야채주스 같은 흑염소진액 맛볼 수 있습니다. 물이나 정제수를 한 방울도 첨가하지 않고 과일과 야채 수분으로 진하게 만들어낸 제품입니다.
방부제나 인공색소, 향료 등 화학 첨가물을 일체 첨가하지 않았으며 지리산에서 키운 암컷과 수컷 흑염소를 배합하여 부드럽고 잡내가 나지 않아 맛도 좋고 효과도 좋습니다. 또한 양배추, 파파야, 흑마늘, 쑥, 민들레 등 백 퍼센트 국내산 부원료를 저온에서 칠십이 시간 숙성하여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였습니다. 한약을 섞는 옛날 방식이 아니라서 다양한 영양성분을 부담없이 케어할 수 있습니다. 파우치도 환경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안전한 포장재로 개별 포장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중탕하거나 전자레인지에 데울 필요가 없으며 점점 더워지는 여름철에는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꺼내어 편리하게 음용하실 수 있습니다. 칠십이 시간 저온에서 고아낸 덕분에 품질이 뛰어나고 먼저 드셔보신 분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습니다. 흑염소진액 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건강이재산으로 문의해주세요.